알면 알수록 더욱 끌린다는 고수의 무기, 그 정체는 바로 돼지 생갈비. 휘날리는 훈연 속에 뿜어내는 궁극의 육즙, 등장만으로도 기쁨을 주는 절대적인 존재. 불의 기운 받으사 육중한 몸 이리저리 뒤척이며 석쇠 위 파라다이스를 펼치니 촉촉이 젖어드는 육즙에 피어나는 고수의 향기여. 천상천하 고수독존, 돼지갈비의 전설이 되리라 고수견. 해질녘 다시 찾은 은둔처, 그 안은 고수의 숨은 향기를 느끼며 본능처럼 은둔처를 찾아온 식객들로 인산인해. 이에 질세라 생갈비로 재빨리 응전에 나선 고수, 한치의 망설임 없이 석쇠 위 입성하는데.
생갈비요? 소 아닐까요? 네, 소요, 소요.
소요?
돼지.
안 드시네. 뭔지 잘 모르고 드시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, 제가 모르는 게 아니라 이것 좀 보세요. 소인지 돼지인지 헷갈리잖아요.
맛있으면 다 똑같아요.
온몸을 부르는 육질.
원래 정체는?
돼지.
그 중에서도?
생갈비.
I say 돼지, you say 갈비. 소고기 뺨치는 자태 반복 학습은 필수요. 돼지고기의 명예를 걸고 양념옷을 과감하게 벗어던진 채 혈혈단신 석쇠 위에 올라 식객을 유혹하는 마성의 생갈비. 오, 신이시여 보고 있나이까. 저에게 주실 생갈비를 잊지 마소서.
맛있어져라, 맛있어져라.
그 무엇도 숨길 수 없는 생갈비의 존재감이여라.
냄새에 벌써, 그치? 이영자 저리 가라. 그쵸? 준비를 해볼까요?
사전 작업 중요하죠. 제일 먼저 준비하시네요.
간절히 바라고 바라던 그 순간 레드카펫 대신 초록빛 사브로 갈비님을 맞으사 그 위에 한껏 달아오른 멸치전 양념까지 골고루 뿌려주는 센스까지, 먹고 싶고 춤추게 하는 마성의 갈비, 그 맛이 어떠하오?
삼겹살이 아닌데도 이 갈비에서 육즙이 나와요.
육즙과 그 맛이 다른 나오는 그 맛이 약간의 고소한 맛이랄까.
퍼지기도 하고 사르르 녹기도 하고 온몸으로 퍼져요.
내 안에 갈비 있다. 온몸으로 퍼지는 생갈비의 육즙. 탱글탱글한 육질 속에 꽁꽁 감춰둔 육즙을 이제는 더 이상 감출 수 없는 법.
와.
3, 2, 1, 육즙 파이어!